미래생명자원 봐주세요. 마이너스 이십 테마주 들어갔다가 물림 후.
무슨 자원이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확인요. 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미래생명자원 먼저 한번 보고 갑시다. 예, 물렸다고 하시니까. 미래생명자원이 여기 사료 첨가제인가요? 어, 반려동물 전문 브랜드 오디엠, 기능성 트리, 단미 사료 자체 브랜드의 옵티펫이라는 브랜드가 있고요. 옵티펫의 가격을 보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자, 옵티펫 몰이라고 있는데 다른 것보다 제일 많은 매출은 사료에서 나올, 나오겠죠. 펫 푸드인데 일단은 오리 뭐야 삼백 그램에 만 이천 원? 아, 영양제야. 아, 아, 강아지 양, 영양제? 아무리 그래도 강아지 유산균이 삼만 원이라고? 삼십 호에? 우리 집에 있는 시루 유산균이 이렇게 안 비싼데? 아니, 저도 지금 머릿속에 지금 짬밥을 굴리고 있는데, 아니 시루 유산균이랑 시루 간식이 이렇게 안 비싸요. 아니, 너무 비싼데? 한 포에 천 원이라니. 제가 지금 주는 것도 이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그리고도 요게 분명 이런 거를 사는 분들은 계시긴 한데 수요가 많지는 않거든요, 이런 영양제는. 왜냐면 이게 수제 간식이 많아. 무릎 안 좋으면은 뭐 황태 주고 멸치, 멸치 맞나? 뭐 그런 거 주고 아니면은 뭐 칼슘 제제 주는 게 낫지. 굳이 이걸 사서 주냐. 간식에다가 뭐 이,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얼마 한다고? 이런 거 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이면 사는데 이거. 여기도 보면은 뭐 홍삼 들었다 그러는데. 아, 너무 비싸다. 저거 삼백 그램. 야, 이거 얼만데 이거? 팔십 그램. 아, 그럼 싼가 이게? 그네 팔십 그램. 팔십 그램 비하면 싸긴 하구나. 어. 삼백 그램이면은 그치. 삼백 그램이 좀, 좀 비, 좀, 좀, 좀 뭐 어떻게 보면 가격이 맞긴 하겠네. 어. 음, 확인. 네. 어. 생각보다 싸네. <laughs> 아니, 내가 먹이고 있는 것보다 싸구나. 어, 홍삼 말고 이거 사줄까, 시루요? 어. 대용량, 저 대용량 간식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얘가 그래서 지금 버는 돈이 얼마고 남는 이윤이 얼만데 시가총액이 얼마냐를 보셔야 되는 게 맞거든요. 영업이익률이 이 퍼센트입니다. 걱정이 되는 포인트가 여기 있는 건데, 얘는 뭐 차트는 테마주니까 안 봐도, 안 봐도 아실 거고, 차트는 테마주니까. 이런 관점에서 지금 대주주가 몇 프로나 들고 있느냐. 대주주가 일단은 제가 그 항상 테마주의 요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대주주의 비율이 극단적으로 높거나 낮아야 한다. 그리고 그 극단적의 비율은 적당이라는 기준이 있어야 되니까 그 적당이라는 기준은 이십에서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적당하다. 그거보다 많다. 아, 극단적으로 비율이 높아요. 그리고 이십 퍼센트도 안 돼, 십오 퍼센트도 안 돼. 그럼 극단적으로 비율이 낮은 거예요, 대주주 비율이. 근데 얘는 대주주 비율이 오십삼 퍼센트에 자사주가 대충 한 사 점 오 퍼센트? 어, 따지면은 거의 한 육십 퍼센트를 쥐고 있습니다. 삼분의 일을 회사 혹은 대주주가 쥐고 있습니다. 응, 극단적으로 지분이 높아요. 그리고는 영업이익 기준으로 애매해요. 배당도 없는데 영업이익도 애매해. 얘가 무슨 가치 투자를 할 만한 종목도 아니야. 그러고는 뭐 매출 보시면은 매출도 들쭉날쭉해. 그럼 이런 거는 테마주지. 이피에스 기준으로 보시면은 오십오 원, 오십일 원, 육십일 원입니다. 이 재무를 봤을 때 딱 드는 생각은 이거지. 얘 발전은 있냐? <laughs> 그러면은 결국 투자자 입장에서 혹은 이런 기업에 대해서 이제 관찰하고 접근하는 분들은 이 기업을 테마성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어요. 뭐 배당이라도 있으면은 어, 이 배당률 따라 가지고 무슨 뭐 가격이라도 산정을 해볼 텐데 그것도 없어. 그리고 또 보시면은 뭐 매출이 엄청나게 세냐 높냐 그것도 아니야. 애매해. 거기다가 얘는 누구? 개인회사야. 개인회사라는 거는 개인이 또 지 맘대로 하려고 보유지분도 오십 퍼센트나 들고 있어. 물량도 잠겨 있어요. 어 그리고는 주당 가격 만 원이 안 돼요. 크, 최적이지. <laughs> 호가가 여기서 빠지면 한 주에 오천 원이야. 야, 담배값 들어오는 분들이 한두 명이겠냐고. 대한민국 천만 주주들이 그 한 주식만 사셔도 여기는 순환율이 얼마? 백 퍼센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왜? 아니 발행주식수가 이게 그 어, 어디 얼마냐? 이천만 주니까 대주주 물량 제외하면은 대주주 육십 퍼센트 쥐고 있다며. 그러면 대충 한 팔백만 주 정도면은 한 사람이 그 천팔백만 명이 한 주씩만 사면은 한 바퀴 도는 거야 이거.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요거는 결국 물량이 잠겨있고 시총도 싸고 어 재무도 뭐, 애, 뭐 애매하고 장기 차트도 보면은 테마주 차트고 누가 봐도 테마주니까 테마주로 접근하셔야 되는 거고, 그런 관점에서 지금 주봉, 일봉, 월봉 재료를 보셔야지. 재료를 보시면은 어, 사료 매출 대박. 사료 매출이 없었는데? 그 축사 사료 되니 얘들? 주요 제품, 특수 가공 원료, 원료를 들어가는군요. 원료 쪽으로 십육 퍼센트 비중이고 사료 부문 자체가 그 첨가제나 원료로 들어가는데 어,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매출을 내고 있고요. 식품 부문이 십사 퍼센트 매출입니다. 그러면은 아 국내 매출이 오십이 퍼센트고 해외 매출이 또 있구나. 아, 정말 알짜 사료 회사긴 하네요. 알짜 사료 회사로 보셔야 되는 거고. 어 근데 사업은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사업은 주가가 개똥이지 사업이나 재무나 뭐 아니면은 저 뭐냐 포트폴리오 구성이라고 해야 되나? 국내 사업부랑 그다음에 해외 사업부, 중국 사업부 이런 거 보면 나쁘진 않은데 중국 사람들 지금 겁나 먹잖아. 먹어 제끼는 거 보면은 사료가 많이 판매가 되는 건 맞지. 스펙 합병인 것 같은데 스펙 합병이겠죠 차트가. 그리고 여기가 저점 잡혀있던 친구거든요. 그러니까 바닥은 삼천 원 라인 정도 보이긴 하는데, 아 근데 삼천 원 사놓으면은 올라는 가겠다 언젠가는. 근데 지금은 삼천 원까지 떨어질 걱정을 많이 하셔야죠. 왜? 곡물가가 빠지고 있거든. <laughs> 아니 이거는 그거지. 지금 제일 문제가 이거잖아요. 곡물가가 빠지고 있어. 그리고는 지금 육류가도 빠지고 있어. 얘가 장기 가치 투자의 관점으로 접근도 못하고 피이알 기준으로도 접근할 게 없고 급등 이후에 지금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이거는 결국 누구 때문입니까? 곡물가 때문에 올라간 거고 곡물가 계속 빠지면은 내려오겠지. 어디까지? 삼천 원 수준까지. 제가 이거를 몇 번 말씀드린 종목 중에서 옛날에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우성사료라고 있습니다. <laughs> 삼만 원 베이스 라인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우성사료가 있습니다. 그 액면 병합을 하면서 원래 삼천 원 하던 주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삼천 원 할 때만 하더라도 얘는 삼천 원에 사면은 일 년 내에 백 퍼센트 먹는 종목, 그런 거였어요. 그런 종목. 이거는 어떻게 보면 테마주도 저점을 확인하시면 들어가셔도 돼. 테마주도 저점 확인하시면은. 근데 얘는 오히려 액면병합, 액면병합 이때 했습니다. 일 년 전에, 작년 봄에 했지. 근데 이때 액면병합, 액면병합 하고 난 뒤에는 주가가 재미가 없어요, 지금. 왜 재미가 없냐? 비싸거든. 비싸거든. 삼천 원일 때는 너무 가볍게 들어와가지고 한번 날려도 돼 하는 형들이 들어왔는데, 문제는 그게 삼천 원 수준에서는 그냥 들고 있다가 야 이거 육천 원 가면은 던져야지 이게 되는데, 삼만 원짜리가 육만 원 가서 던져야지는 안 돼요. 그래서 한 주의 가격도 되게 중요해, 테마주의 성격상. 근데 얘는 지금 주당 일단은 삼천 원에서 출발해서 얼마 갔다 왔냐? 만 이천 원 네 배 갔다가 지금 다시 칠천 원 와 있습니다.
네, 지금은 들어갈 때 아닌 것 같고, 얘도 메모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삼천 원 혹은 사천 원, 그 라인 정도. 삼천 원 라인이라고 보면은 요거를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정도 주가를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정도 주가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때 라인이 어디냐? 딱 삼천 원이네, 바닥. 딱 삼천 원. 삼천 원 초반대 사면은 그렇게 실패할 종목은 아니다라고 보시면서 접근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삼천 원 초반대면은 뭐 그렇게 큰 문제 없는 종목 정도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대 수익률은 딱 한 얼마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삼천 원에 사면. 그 정도 나올 수 있고, 지금은 아무래도 실적이 있으니까 이게 뭐 공매도도 없으니까 뭐 사천 원 정도부터는 뭐 분할 매수 뭐 진입을 한번 해봐도 되는 뭐 그런 종목 정도로만 메모만 해놓으시고 지금은 들어가지 마세요. 지금 사료값 떨어지는데, 저, 저 곡물가 떨어지는데 뭐 한다고 들어가냐 이거를. 그죠? 사료 애들은 곡물가가 무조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가지고 그 남들 똥 던지는 거 맞을 필요 없습니다. 이 똥이, 그치, 똥 안에 분명히 그 황금알이 들어있을 수 있고, 똥 안에 분명히 뭐 까다 보면은 어, 이 새끼가 금반지를 씹어 삼켰었네 이러고 금반지를 주술 수는 있어. 근데 똥은 대부분 똥이야. 똥은 대부분 똥이야, 형들. 그런 관점에서 저는 미래생명자원은 그냥 메모합시다. 사천 원 밑에서부터 보자. 저점은 삼천 원이다 정도. 아, 똥이 사료라고? 근데 사람이 만지면은 똥도 골라요.
곡물가 떨어지면 재료비가 떨어져서 이익이 더 나는 것 아닌가요?
어, 근데 얘는 그렇게 복잡한 셈법으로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저 관점이 틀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저거는 그거를 그러니까 매매 포인트로 보시는 것과 모든 기업에 다 포함되는 겁니다. 매매 포인트를 보는 것과 그 다음에는 어, 투자 포인트를 보는 게 좀 달라요. 근데 방금 말씀하신 거는 투자 포인트입니다. 뭐냐 그러면은 매매 포인트는 곡물가가 오르면은 여기에 반응을 해서 바로 주가가 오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누구? 사료주. 근데 투자 포인트로 곡물가가 떨어졌을 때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고 이익이 오를 것이다 라고 접근하는 기업들이 존재합니다. 매우 중요한 포인트예요. 왜냐하면은 그 기업을 분석을 할 때 내가 이게 단타 치는 종목인지 투자해야 되는 종목인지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인지 장투를 해야 되는 종목인지를 구분을 할 때, 물론 뭐 기업 분석 보고서를 봐도 여러 뭐 차트를 봐도 다 어떻게 보면은 기업마다 다르니까 일반화시키긴 어렵겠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거는 투자 포인트고요. 요걸로 내가 어떻게 보면은 미래생명자원 혹은 뭐 다른 뭐 현대사료, 우성사료 이런 데를 내가 접근한다고 했을 때 그 접근 방식이 적용이 되고 이게 주가에 나중에 녹아 나오려면은 무엇이 나와야 되냐? 브랜드라는 것도 되게 유명해야 되고요. 왜냐면 이건 우리가 먹는 거니까, 사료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됐든 이건 먹는 거니까 브랜드가 됐든 아니면은 재무적으로 이익률이 좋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게 장투의 가치, 말 그대로 배당도 있고요, 시총도 어느 정도 규모가 있고요, 그리고는 거래량도 꾸준한 친구여야 됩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꾸준하려면은 기관이랑 외국인이 꾸준히 매수 매도를 하는 종목이어야 돼요. 이런 종목은 요런 투자 포인트로 접근하는 게 맞죠. 제가 뭐 삼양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농심, 뭐, 뭐 씨제이 제일제당 이런 거를 제가 최근에 몇 번 언급을 드렸습니다. 곡물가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그런 대형 업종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익이 올라온다라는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 좀 드렸거든요. 근데 그런 기업들은 제가 놀랄게, 놀란 게 농심이 오르더라고. 저 농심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수요일인가 아침에 태피셜에서 이 말씀 드렸는데 농심이 그러고 올랐어. <laughs> 어, 수요일날 말씀드렸는데 오르더라고. 뭐야 이거 이랬거든. 그러니까 물론 지금 농심은 어차피 일어나 저러나 배당이 일 점 오 퍼센트짜리 회사니까 그렇게 매력적인 종목은 아니야. 그리고 얘는 십 년짜리 봐도 어차피 횡보하는 종목이니까 뭐 지금 사면은 먹어봤자 이거 얼마냐, 먹어봤자 십 퍼센트? 먹어봤자 십오 퍼센트긴 해요. 이익이 늘어난다라고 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에서 그러니까 농심 이 차트 봐봐요. 살 마음이 듭니까? 아, 사서 익절할 수 있어. 지금 들어가서 돈 벌 수 있는 종목이 맞아요. 지금 정도면 충분히 살만해. 근데 이거 사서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차라리 오리온이 나올 수 있죠. 왜냐면 오리온은 그래도 얘가 농심은 영업이익률이 오 퍼센트도 안 돼요. 근데 그나마 오리온은 투자 포인트가 뭐냐 그러면은 투자 포인트죠. 오리온은 영업이익률이 존나 높아요. <laughs> 얘는 오히려 그 초코파이의 재고관리 시스템을 다른 업종에 적용해가지고 그걸로 어떻게 보면은 식품 빅데이터 회사 혹은 그 유통 빅데이터 회사가 돼도 얘는 성공할 거야. 얘는 유통, 유통 빅데이터 회사로 이게 진화를 해가지고 내가 뭐 농심의 그 뭐 비빔, 팔도지. 팔도의 비빔면의 그 혹은 오뚜기 진라면에 아니면 농심 신라면의 그 유통기한을 최적하게 그 씨유의 그 어떻게 보면 샌드위치의 그 어떻게 보면 매수, 아니, 그 매수가 아니지, 구입, 그 재고 관리 이런 거를 빅데이터 시켜가지고 어 내가 그거를 최적의 어 봉, 그, 어, 점주님들이 손해를 안 보는 최적의 주문량을 계산해 드리겠다. 어, 그런 거 해도 돼. 얘들은 그 진짜 잘해 이거. 요 이제 오리온을 투자 포인트로 보는 분들은 오히려 그걸 보긴 해요. 얘는 재고 관리가 글로벌 재고 관리가 개쩔어요. 근데도 주가는 뭔가 <laughs> 왜? 오리온은 근데도 이게 배당이 <laughs> 배당충이긴 한데 장기 차트 봤을 때 얘가 더블나냐 그랬을 때 테마 타면 올라는 가는데 못 가. 얘 지금 봐봐요. 이번에 최근에도 조지고 난 뒤에 전저점 찍으니까 올라가잖아. 뭔가 이게. 그래서 제가 삼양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거거든. 삼양을 보시면은 삼양은 십 년 보시면 올라가죠. 결국 우리가 우상향하는 이유 원인을 찾으셔야 되는데 얘는 배당이 나름대로 증가를 하고요. 배당 성향도 나름대로 좀 잘 주려고 하고요. 불닭이라는 브랜드가 계속 확장을 하고 있잖아. 오리온은 초코파이 하나가 다거든. 그리고는 오리온 아까 영업이익 좋다 좋다 말씀드렸는데 얘도 이제 뭐 팜유나 가격에 영향을 받긴 하지만 밀가루에 그래도 라면 회사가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초반, 십 퍼센트 중반이 나와요. 얘도 영업이익 좋아. 얘는 숫자도 잘 늘어. 그런 관점에서 저는 삼양식품을 되게 뭐 좋게 보는 좋게 말씀드리는 요 부분은 그죠. 저의 뭐 얘기는 아시, 아시겠지만 라면 판매가 해외에서 뭐 올라가고 있다 이런 얘기하고 제가 수요일쯤에 말씀드렸을 텐데 십 퍼센트 올랐다네. 나, 나 안 샀는데. 야, 나 안 샀는데. 네. <laughs> 아, 수요일부터는 안 올랐구나. 그런 관점에서 요런 거는 오히려 투자 포인트로 보시면은 접근하실 수 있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하나의 지표를 보더라도 곡물가라고 하는 하나의 지표를 보더라도 곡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당장 주가 반응이 있는 친구들은 좀 더 가벼운 친구들이고 어떻게 보면은 매매할 수 있는 친구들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곡물가가 떨어질 때는 곡물가가 떨어지면 얘들이 이익, 이익이 또 더 확대될 수 있지 않냐. 판매 가격은 안 떨구니까 원, 원자재 가격은 떨어지지만 보통 라면이 그렇죠. 한번 가격 올리면 가격 안, 가격 안 내려주잖아. 근데 그런 관점에서 정말로 구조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곳은 어디냐, 그리고 그 상황에서 구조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요 이익이 증대되는 이런 기업 중에서 어떤 기업들을 골라야 되느냐, 이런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하시면서 농심 들어가셔도 돼요. 농심 들어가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수익, 목표 수익은 충분히 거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뭐 삼양식품, 어, 뭐, 뭐 지금 뭐 사셔도 뭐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일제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면 오리온도 마찬가지긴 해요. 오리온도 지금 과정에서는 앞으로는 뭐 카카오 가격 떨어지고, 그 다음에는 뭐 기름값 떨어지고, 유통비 떨어지고, 아니 뭐 밀가루 가격 떨어지고, 뭐 마시멜로는 설탕인가? 설탕 가격도 떨어지고 있거든. 걔들 떨어지면 어떻게 돼? 아, 초코파이 뭐 저 이익률 올라가겠지. 그럼 오리온도, 오리온도 올라갈 거야. 근데 그 과정에서 주주환원이 약하다라고 하는 거는, 혹은 뭐 브랜드의 확장성이 약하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농심이 브랜드 확장성은 좀 약하죠. 신라면으로 아직까지 울고 먹고 있는 중이잖아. 불닭처럼 뭐 까르보 불닭, 뭐 뭐 치즈 불닭, 짬뽕 불닭, 뭐 오만 때만 불닭. 아, 오늘, 오늘, 오늘 사온 거는 그거구나. 틈새 비빔면이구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확장되는 친구들이 존재를 하고요. 틈새라면은 어디지? 지에스인가? 아무튼 요런 부분들이 조금은 브랜드 성장성까지 같이 놓고 봤을 때는 저는 뭐 씨제이나 삼양을 일 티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국내 식품주 중에서는 그래도 살만한 건 오리온 농심 정도는 이런 투자 포인트로 들어가는 거죠. 어, 차트 보니 저점이고 요런 게 반영되면은 기관의 매수 매도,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우상향하겠네. 그러면은 투자를 해볼만 하겠네. 뭐 오뚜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대형 브랜드를 놓고는 뭐 단기로 이렇게 뭐, 뭐 주가 차익 정도를 노리고 들어간다든지 투자 포인트로 적용을 해보면은 또 다른 연결이 되죠. 그러니까 이걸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요 종목을 볼 때 이걸 내가 매매로 볼 거냐 투자로 볼 거냐, 요거를 구분하는 게 결국에는 가장 투자자로서 갖춰야 되는, 혹은 투자자로서 판단해야 되는 그 판단 근거고, 결국 그게 수익률로 연결되는 가장 중요한 선택이다 라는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그냥 대충 테마주라서 짧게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너무 좋은 질문이 들어와가지고 어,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또 말씀을 드렸네요. 어, 오늘 그 우리 이거 이거 들은 삼백팔십 명은 앞으로 꼭 여, 이런 데서 실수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런 데서는 어, 매매와 투자를 구분하는 포인트, 질문이 너무 좋았다.